안녕하세요. 7월 23일 네이션스 리그 남자 배구 분석을 진행해드릴 구찌TV입니다. 스포츠 경기 분석 전 많은 분이 물어보시는 가족방과 받는 법에 관해서 설명해드리고 이번 스포츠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경기가 있습니다. 많은 경기들을 혼자 분석하면서 모든 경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혼자서 분석하는데 한계가 있고 모든 스포츠 경기의 변수까지 잡는 데에는 아무리 오래 분석했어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쉽지 않습니다. 저는 다른 어떤 곳보다 빠른 소식을 통해 확실한 분석을 하면서 가족방에서 스포츠 조합 픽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100%라고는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88% 이상의 승률을 유지하면서 가족방 운영 중입니다. 그만큼 많은 분이 믿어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오랜 시간 동안 가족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믿어주시는 많은 분을 위해 항상 발전하면서 매일 정해진 시간마다 픽 드리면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조합픽 가족방 관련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쉽게 입장 가능합니다. 이번 7월 23일 네이션스 리그 남자 배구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본과 폴란드의 경기입니다. FIVB 랭킹 6위인 일본은 이탈리아와 폴란드에 연패당했지만 최근 슬로베니아를 상대로 3대 0으로 승리하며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이시카와 유키와 니시다 유지, 다카하시 란 등이 탁월한 공격력을 보여주었으며 세키타 마사히로 세터의 다양한 경기 운영 능력도 눈에 띕니다. 수비와 조직력이 탄탄한 일본이지만 이번 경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공격력과 안정적인 리시브 능력일 것입니다. FIVB 랭킹 1위인 폴란드는 이번 대회에서 8승 4패를 기록하며 8강에 올라왔습니다. 슬리카 알렉산더와 윌프레도 레온, 바토즈 쿠렉 등의 선수들이 해결사 역할을 수행하며 특히 레온의 강력한 서브는 매우 위협적일 것입니다. 수비와 블로킹이 특히 강한 폴란드 팀이지만 이번 경기에서 중요한 요소는 공격력과 서브 능력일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경기에서는 폴란드가 우세할 것으로 보입니다. 3주차의 파사이 시티에서 만났을 때 폴란드가 3대 0으로 승리한 것을 감안하면 폴란드가 이번 대회에서도 강력한 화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강한 수비력을 고려하면 고득점 경기가 예상되며 오버 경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분석을 바탕으로 이번 경기는 양팀의 공격력과 서브 능력, 그리고 일본의 수비력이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 확실한 분석을 통해서 가족방에서 조합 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탈리아와 미국의 경기입니다. 이탈리아와 미국은 각각 자국 배구의 중요한 주역들이며 그들의 대결은 항상 흥미로운 관전 요소를 제공합니다. 이번 경기는 FIVB 랭킹에서 각각 2위와 3위로 매우 비슷한 랭킹을 지닌 팀들의 대결이며 이전 경기 결과나 현재의 폼을 고려할 때 두 팀 모두 승리를 위해 세심한 준비와 전략을 갖추고 있을 것이라 예상됩니다. 미국은 매튜 앤더슨과 맥스웰 홀트와 같은 선수들의 원활한 호흡과 그들의 안정적인 공격력과 수비력으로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들은 또한 패스와 서브, 블로킹 등의 기본기가 탄탄한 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탈리아는 시모네 지아넬리, 알레산드로 미켈레토, 다니엘레 라비아 등 선수들의 활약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공격과 수비가 미국의 탄탄한 라인을 깨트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특히 시몬 세터와 루소 로베르토, 지안루카 갈라시의 중앙 속공 조합은 미국의 블로킹을 흔들 수 있을 것입니다. 핸디캡의 경우 이탈리아가 1주차의 대부분의 주전 선수들이 결장한 상태에서 패하였지만 이번에는 유리 로마노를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선수가 바뀌었으니 이탈리아가 미국에 도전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보입니다. 따라서 핸디캡은 패로 예상됩니다. 언더앤드오버의 경우 두 팀 모두 강력한 공격력을 보유하고 있고 대규모 점수 차이 없이 균형 잡힌 경기가 예상되므로 오버로 예상됩니다. 다만 이러한 분석은 경기의 결과를 100% 예측할 수 있는 것은 아니므로 실제 경기 결과는 선수들의 컨디션, 경기 당일의 상황 등 여러 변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가족방에서 무료로 확실한 분석을 통해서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스포츠 분석 7월 23일 네이션스 리그 남자 배구 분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가족방 참여, 조합픽 관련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